월광취담, 담양호에 뜬 세오녀의 미소, 추성문화예술재단 나항도 이사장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예, 반갑습니다. 추성문화예술재단 이사장 맡고 있는 나항도입니다. 에, 저희가 삼월 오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곳 담주 다미담 예술구에서 어, 월광취담이라고 하는 어, 대주제 아래 어, 사미일전 부산 사대부고 미술동문과 광주 서중일고 미술동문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한 달 동안 전시회를 합니다. 삼월 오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예, 이, 이곳 다미담 예술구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월 삼십일 날은 어, 삼십일 날 폐막 공연하고 그 다음에 영원한 미술 동문들의 특별 좌담회가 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곳 다미담 예술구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